오늘 친구들 17명이랑 여행 가거든요.
남자니까 마약 할 수도 있지 뭐.
2번 2번.
나도 찍어줘.
시그니처 포즈?
시그니처. 막 봐봐봐. 숟가락 써도 돼요? 뭐 남자끼리.
남자끼리는 그냥 표도 담가도 돼.
고추 담가도 돼? 아, 그건 에바지.
그러니까. 손 넘지 마.
인사 한번 해. 아이, 인사 한번 해줘야지. 인사해야지. 형준 입 열어야지.
형들한테 존나 혼나네.
괜찮아, 무서운 거 아니야. 인사 좀 해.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남캠 BJ 씨.
야야, 군대 안 갔다 온 새끼 누구 있어? 야, 내가 들게.
야, 짬찌런들 빨리.
야, 너
빨리 들어. 이걸 든다고? 너 왜 이렇게 졸려하니?
뽀뽀 한번 해.
형장 이형주.
야, 형주 힘세다.
아, 형주야 힘은 세. 형주 확실히 이런 거를 잘해.
어, 이런 거 잘해. 재능이 있어, 재능이 있어.
야, 형주가 확실히.
올.
너 비쳐 이러면 여기. 비치.
자, 팀별로 두 줄로 서세요.
내가 포토 할게.
어, 포토.
와요. 내가 포토 할게.
자, 지금부터 제 1회 홍대 단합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
야, 여기 한번 봐봐, 여기. 하나, 둘, 셋, 한장 더.
저 얼마야? 저 얼마야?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좋아. 자, 우승까지.
가버려, 가버려, 가버려! 저희는 수 틀리면 던지조입니다. 자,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.
근데 저희 이거 팀명 말한 거는 어떻게 보너스 없나?
네. 오케이.
재미없어.
재미가 너무 없어 그냥.
지가 아래놓고서.
아 분위기 모른다 진짜.
자, 첫 번째 게임은 물풍선 나르기입니다. 시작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야, 출발! 4, 3, 2, 1.
야야야야야야야.
아니 뭐해 뭐해?
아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 하는 거야.
너무 힘든데 이거?
아니 저거 왜
야야야.
가, 가, 가.
오케이.
입구야.
살짝.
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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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아이고. 아, 이게 뭐야?
아, 하지마, 하지마.
됐다. 어떻게 찍어? 찍는 게?
숙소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따라라란따. 안녕하세요. 오늘 숙소를 소개해드릴 박상준이라고 합니다. 자, 저희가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곳은 영흥도 펜션타운이라는 곳인데요. 일단 밖에서 먼저 보실까요?
네?
잠시만요, 혹시 몇 명이냐고? 기본적으로 보기에도 펜션이 굉장히 좋거든요.
아, 6명 저기 있대.
아, 귀찮아. 안 나가.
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펜션은 영흥도에 있는 펜션타운이라고
닥쳐, 병신 새끼야.
한 명씩 뽑아야 되는 거야?
어, 하나씩, 한 명 하나씩.
나도 뽑아보자.
야, 500점 딱 보인다.
나도 하나 뽑을게요.
야, 500점 딱 이거잖아.
야, 제일 높은 게 몇 점이야?
500.
1등이 500점. 3등은 몇 점이야?
300점. 1등일 것 같아. 나 1등일 것 같아. 나 3등. 띵띵띵띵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와! 2등 3등 나왔어.
야, 꽝 아니지? 야, 꽝도 있어?
꽝은 아니지. 야, 꽝도 있어?
이도형 꽝이래요, 꽝이래요, 꽝이래요.
아, 너가 왜 까먹는데? 나도 까먹었는데.
1등! 1등! 아, 기다려봐. 나 이거 꽝 아닐 수도 있잖아.
아, 나 찍어줘.
너 조크복이야 설마 이거?
응, 꽝이야.
동 좀 줘봐.
꽝이야.
여기 있잖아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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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갈게요.
꽝이 왜 이렇게 많아?
1등이다 이거 무조건이야.
봐봐, 너 아씨. 2등 수고해.
너 이거 다 해봐. 너 이거 다 까봐. 이거 아래 응 구라. 꽝 수고해. 응 아니야. 이런 식으로. 응 구라야.
2등.
야, 근데 양말은 왜 그딴 거 신고 다니는 거야?
아, 초등학생 진짜 싫어했겠다. 어?
왜 양말은 그런 거 신고 다니는 거야?
진짜 별로긴 하다.
왜?
아, 심지어 야 이거 냄새가 레전드야. 아니 근데 야 진짜 태어나서 맡아본 냄새 중에 제일 심하다니까 지금 이거. 맡아볼래? 근데 그걸 씨발 지금 또 씻었어. 아 꺼져 진짜 꺼져.
존나 역겹다 씨발.
씨발 호라형 아니냐?
야 진짜 개무서워.
이래 나이스 하버. 오 좋다. 좋다. 오케이 자, 앞으로. 앞으로.
불안하다, 불안해, 불안해.
오오오오.
오케이, 끝, 끝, 끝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웬만하면은 바로 넘기자.
나간다, 나간다.
오! 오!
저기야.
야, 잘 쳤다.
오 좋아. 야 좋다.
바로 받을 준비, 바로 준비.
야,
야, 불안하다, 불안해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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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 미안 미안. 아 미안 미안.
미안할 필요 없어. 우리 팀은 미안하단 말 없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 깜이야.
21점.
미안해 아니야 깜이야.
김기자 여기. 나도 한번 넣어보자.
아 냄새 좆된다 모기 냄새.
그래요?
그렇게 좆된 거 같지 않아.
개폐급인데?
아,
못 맞았어? 나한테 해줘, 나한테 해줘.
네.
나한테 해줘. 나한테 해달라. 아니 못하면 어떡해? 아, 못했어?
김민희 놀지 말라고. 어? 놀지 말라고.
난 아니야.
너 개꿀 빨았어, 네 군생활 마냥.
이겼죠?
추워. 어우.
카메라 의식하면 안 된다고.
뒤로 가봐. 내가 한번 찍어볼래. 뒤로 한번 가봐. 조금 가봐.
귀여워.
깜짝이야. 와, 와 깜짝이야. 와, 야, 씨발, 야. 와, 나 씨발, 야, 나 진짜, 와, 씨발. 어, 깜짝이야, 땀나. 와, 씨발. 깜짝이야. 와, 씨발.
땀까지 난다고.
육수 존나 나오네. 야, 씨발. 야, 살이 없다 왜 살았냐, 씨발. 내 육수 나오는데. 와, 씨. 아니, 나는 처음에 이렇게 뒤로 가려고 그래서 얘 놀릴 줄 알아. 여기 찔리라고. 아이, 병, 이러고 딱 한다더니 빡 하고.
야, 이거 어떻게 켜?
그 음성인식이야, 음성인식.
인덕션 켜줘. 조용아, 너 킬줄 아냐? 아니야. 진짜 됐어?
이게 되네. 그러니까.
인덕션 9로 맞춰줘, 9.
올린 거야? 다 돌린 거야. 여기 밥 부족한. 짧다.
일로 와, 일로 와.
좋다잉.
아이고 아이고.
여기 방에서 좀 친다잉? 너도 완전.
아니 서로 왜 똥구녕을 하겠어? 나 진짜 서 있는 거야.
이형주 설거지했어?
아니 또 한다고.
빨리 이부 정리 먼저 해 그럼. 형주야, 이부 정리는 진짜 찐이라 가지고 무시 못하겠지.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.
어, 한다고.
너무 좋다.
자, 돈이 누가 현금 다발이야?
야, 갑자기 힘이 생긴다.
실내 게임 첫 번째 게임 이어 말하기 게임. 예를 들어서 아프
비카.
그치.
뭐 이런 거야. 아프 하면 아프지 마. 도.
근데 무조건 네 글자.
잘 안 들려 근데. 잘 안 들리면 씹어.
귀를 열어. 쟁반.
짜장.
짜파.
개티.
어이.
양념.
치킨. 어이.
얘가 너무 느려.
쿠쿠.
바스.
와이.
파이. 어이.
스타. 땡.
병신인가?
병신아.
스타팅을 하는 게
나오냐?
스타워즈 임마.
야, 시간.
시간 시간 없어?
아, 없어?
말리.
장성.
장원.
짜장?
아,
야, 이 시간 있을 수도 있잖아.
푸드.
야, 있어. 내가 있어.
차돌.
박이.
스핑.
크스.
해리.
포토. 포토남이네, 씨.
이제 갈게. 바이.
바이킹.
모자.
난농.
이크.
심한 거 있잖아 모자이크.
구구.
나는 왜? 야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골라. 막 이게 순서가 아니야, 이 새끼.
그치.
순서를 정해졌어.
구구 절절. 마지막이에요.
그렇게 어려운 걸 하면 어떡하냐?
필라.
패스.
오케이.
와, 마무리 깔끔하다.
야, 우리 잘했다.
수상.
바다.
아,
씨발 되잖아. 공산.
아, 몰랐네.
아, 씨발 뭐 명사만이라고 말하는
아, 나 당연한 거지.
네, 이건 초코.
파이.
오.
파프.
니카. 야, 씨발 왜 이렇게 어려워 이 새끼.
1박.
2일.
고무.
장갑.
헬스.
센터.
헬스 센터.
헬스센터 왜?
헬스센터 돼?
야, 되지. 왜 안 되는데?
야, 그치? 너만 헬스라고 가.
가긴 해.
오늘
가잖아.
존나 억울하네 진짜.
나비 효과. 임시
정부.
오.
행복
회로.
이모 가색.
흑백요리사야.
아니 말 되지 않아?
맞지?
인정이야 이모카드?
이모카드.
야, 솔직히 이모카드 인정이긴 해.
연필? 악기.
좋아. 각성했어.
이상?
사태.
쉽다 쉽다. 쉽잖아.
야 이지하다 이지. 수박? 땡. 게임?
노트.
땡.
게임 뭐가 있지?
게임 센터.
센터?
게임 센터가 왜 되는데?
꽃새?
주의.
땡.
아 이거는 거저로 해줘야지.
1등 상품 20만 원. 아 지성아 너 트로피.
아 이거 언제 치워? 아 미안.
야 이거. 아 뭐해 지성아.
좋겠다 이거.
일단 사진 한번 찍자. 1등 1등.
진지하게
다들 고생했고. 오만 감사합니다.